안녕하세요, 여러분. 돈의 심리학 시리즈 이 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모건 하우절의 일 장 아무도 미치지 않았다를 통해 돈에 대한 태도가 왜 다르고 그게 왜 당연한지를 알아봤죠. 오늘은 이 장 어디까지가 행운이고 어디부터가 리스크일까를 다룰 건데요. 이 챕터는 돈과 성공에서 운과 리스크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돈을 벌거나 잃는데 실력만큼이나 운이 중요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운과 리스크는 돈의 세계에서 필연적이다. 이 장의 핵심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돈의 세계에서 운과 리스크는 떼려야 뗄 수 없다. 하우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성공과 실패를 평가할 때 운과 리스크의 역할을 간과하면 잘못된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빌 게이츠의 성공을 생각해봅시다. 그는 천재적인 프로그래머이자 비즈니스맨이었죠. 하지만 하우절은 빌 게이츠가 성공한 데에는 엄청난 운도 작용했다고 강조합니다. 빌 게이츠는 천구백육십 년대 고등학교에서 컴퓨터에 접근할 수 있는 드문 환경에서 자랐어요. 당시만 해도 개인이 컴퓨터를 접하기는 매우 어려웠죠. 게다가 그는 하버드에서 폴 앨런이라는 완벽한 파트너를 만났고 아이비엠과의 계약 같은 결정적인 기회도 잡았어요. 실력이 뛰어났던 건 맞지만 이런 운이 없었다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지금의 모습이 아니었을 거예요. 반대로 리스크의 측면도 봐야 해요. 하우절은 켄 그리핀이라는 인물을 예로 듭니다. 그는 헤지펀드 매니저로 엄청난 성공을 거뒀지만 천구백팔십칠 년 주식시장 붕괴 때 큰 손실을 겪을 뻔했어요. 그때 그의 나이는 겨우 열아홉 살이었죠. 만약 그 리스크가 더 커졌다면 그는 지금의 성공을 이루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이 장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성공하거나 실패한 이유를 평가할 때 운과 리스크를 얼마나 고려하나요? 성공은 단순히 노력과 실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운이 좋았거나 리스크를 잘 피한 경우도 많죠. 결과만 보면 잘못된 교훈을 얻을 수 있다. 하우절은 우리가 성공과 실패를 평가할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를 지적합니다. 바로 결과만 보고 판단하는 것이에요. 누군가가 큰 돈을 벌었다고 해서 그 사람의 모든 결정을 따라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성공에는 보이지 않는 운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니까요. 예를 들어 이천 년대 초반 닷컴 버블 시기에 큰 돈을 번 사람들은 천재 투자자로 불렸어요. 하지만 그들 중 다수는 단순히 시장 호황이라는 운을 탔을 뿐이었죠. 버블이 꺼지자 많은 사람들이 파산했고 그제야 운의 역할을 깨달았어요. 반대로 꾸준히 저축하고 리스크를 피한 사람들은 겉보기엔 성공이 덜 화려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었어요. 하우절은 워런 버핏의 사례를 통해 이를 더 깊이 설명합니다. 워런 버핏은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투자자 중 한 명이죠. 하지만 하우절은 버핏의 성공이 단순히 그의 천재성 때문만은 아니라고 말해요. 버핏은 이십 세기 중반 미국 경제가 급성장하는 시기에 투자자로 활동했어요. 이 시기는 주식시장이 꾸준히 상승하는 역사적으로 드문 호황기였죠.
만약 버핏이 다른 시대, 예를 들어 천구백이십 년대에 태어났다면 그의 성공은 지금처럼 압도적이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이야기의 교훈은 뭘까요? 바로 성공한 사람을 맹목적으로 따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의 결과 뒤에 숨은 운과 리스크를 이해하고 당신 자신의 상황에 맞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땠나요? 돈을 벌거나 잃은 경험에서 운이나 리스크가 작용했던 순간이 있나요? 삼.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우자. 하우절은 운과 리스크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리스크를 잘 관리하는 방법은 있다고 말합니다. 핵심은 생존이에요. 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시장에서 살아남는 거다. 예를 들어 투자에서 모든 돈을 한 주식에 올인하는 건 엄청난 리스크를 동반해요. 만약 그 주식이 망하면 당신은 모든 걸 잃게 되죠. 하지만 자산을 분산하고 비상금을 준비해둔다면 리스크를 줄이고 시장에서 더 오래 버틸 수 있어요. 하우절은 이를 안전마진 margin of safety라고 부릅니다. 즉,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거죠. 또 다른 예로 그는 재정적 유연성을 강조합니다. 직장을 잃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겼을 때 저축이 있다면 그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어요. 반면 빚이 많거나 월급에만 의존하는 사람은 작은 리스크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죠. 하우절의 조언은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운이 나쁠 때를 대비하라. 리스크가 당신을 쓰러뜨리지 않도록 하라. 이 장은 우리에게 돈을 다룰 때 겸손함과 조심스러움을 가르쳐 줍니다. 성공이 온전히 내 실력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실패가 전부 내 잘못이라고 자책하지도 말아요. 운과 리스크를 인정하고 그걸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결론입니다. 돈의 심리학 이 장은 돈에서 운과 리스크의 역할을 깨닫게 해줍니다. 성공과 실패를 평가할 때 결과만 보지 말고 그 뒤에 숨은 운과 리스크를 고려해보세요. 그리고 리스크를 관리하며 시장에서 오래 버틸 수 있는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하우절이 우리에게 전하는 두 번째 메시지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삼 장 결코 채워지지 않는 것을 다룰 예정이에요. 돈에 대한 끝없는 욕망과 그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할 텐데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 이 시리즈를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이번 영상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나 여러분의 운과 리스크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